금요일이요? 파뿌리 촬영이 제일 많은 날입니다.
먹방이 많으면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뭐 형들처럼 유튜버든 저처럼 편집자든 이 업계에 불금 즐기는 사람은 거의 없을걸요.
피곤해서 밖에서 불금을 즐겨야겠다는 생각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불금이라고 만날 사람 있는 것도 아니고.
불탕이라는 금요일.
지금까지 파뿌리였습니다. 안녕.
안녕.
오케이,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아, 오수.
아, 배고프다.
짱배야, 니 와 이래 피곤해 보이노?
편집이 안 끝난다. 진일이 오늘 방송할 거가.
아, 금요일 너무 피곤하다.
안돼, 금요일에 방송해주세요. 형 방송에서 편집하려고 했단 말이야.
그 뭐 굽네 신메뉴 나왔던데 그 뭐 불금치킨인가? 내 그거 먹으면서 오늘 쉰다.
치킨? 나쁘지 않은데. 애도 먹을래?
닌 절대 못 먹는다 이거. 그 매운 치킨이어가지고 니 맵찔이어서 절대 못 먹는다 그거.
형도 맵찔이다 이거.
내가 니 정도는 아니지.
아, 제가 맨날 방송에 맵찔로 비춰지니까 형들도 이제 진짜 맵찔인 줄 알아. 형들도 이거 믿어버리네? 이 이미지를?
내 이제 옛날보다 매운 거 잘 먹는다. 나 이제 김치 안 써먹는다고.
나는 맨날 매운 먹방 해가지고 단련이 됐다. 닌 내랑 같이 못 먹는다니까.
허, 이 형님 지금 내 프라이드를 건드리네.
야, 그냥 누가 더 매운 거 잘 먹는지 대결하면 되겠네. 굽네 불금치킨 시켜서 누가 더 매운 거 잘 먹는지 대결하면 되겠다. 지는 사람이 치킨값 내게 하고.
오케이, 한번 붙자.
니 후회하지 마라 진짜.
당신 짝다리 다 뜯어주겠어 내가.
진짜 돈 다 뜯길라고 진짜.
사실 누가 이기든 상관없어요. 공짜로 굽네 치킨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중요하죠?
짜오.
왜?
끝나고 뭐한대 이제?
내 이거 그냥 끝나고 건담 만지고 싶은데.
뭐 박사님이가 맨날 집에서 건담만 만들어. 좀 이 밖에 나가서 인연을 한번 만들어봐봐. 오늘 불금 아이가.
야, 씨, 뭐 난 불금인데 뭐 안 만나고 싶어서 안 만나겠나. 만날 사람이 없다니까. 나도 만나고 싶다 진짜. 어? 속 긁지 마라 이제.
사실 짜오한테 탈모 다음으로 건드리면 안 되는 게 연애거든요. 살짝 건드리니까 역시나 격하게 반응을 하네요. 제 지인 중에 사실 짜오한테 관심을 보이는 친구가 한 명 있어서 제가 소개팅을 연결시켜 주려고 합니다. 채찍 그리고 당근, 친구 사이에도 가끔은 필요하죠. 오늘 소개팅 한번 해볼래?
소개팅? 갑자기?
아니, 내 동기가 니한테 좀 호감이 있다더라고.
아, 진짜?
응.
소개팅. 아... 일단 그럼 내가 이거 팔정 좀 마저 할게.
오케이.
좀 이따 보자.
시작해볼까?
한 입 먹고 뭐 도망가지 말이. 혼자 먹으면 심심합니다. 뼈 빼고
무조건 씹어 먹어줄게.
자, 치킨 한 마리를 먼저 먹는 사람이 승리. 늦게 먹거나 중간에 물을 먼저 마시는 사람이 매운맛 대결에서 지는 겁니다. 자, 시작!
와, 불금치킨 이거 맛있게 맵다. 청양고추가 들어갔네.
와, 이거 버터 갈릭 소스 진짜 맛있다.
아, 근데 확실히 매콤하네 이거.
맵다고? 나 오히려 좀 더 매웠으면 좋겠다 싶은데.
니 많이 매워 보이는데 물 안 마셔도 되나?
뭔 소리고? 그냥 최애치킨 등극이다 지금.
와, 니 벌써 땀나는데.
내가 원래 다리 먹을 때는 좀 땀이 좀 난다.
수건이라도 갖다 놓고 먹어라.
난 먹으면 먹을수록 혀가 마비돼서 매운맛을 잘 못 느껴요.
다니야. 짜오가 저번에 마음에 든다고 그랬잖아.
아, 짜오 완전 웃기지. 야, 탈모 개그 완전 웃기잖아.
아, 이 머리털 다 빠지기 전에 빨리 병원 가야 되는데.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그래서 오늘 너랑 짜오 한번 소개팅을 만들어 주려고. 오늘 시간 좀 괜찮지?
내가 짜오님이랑 갑자기 소개팅을 왜?
아니, 그 짜오가 마음에 든다며.
아, 그 영상이 웃기다는 거지. 남자로서는 아니지.
어?
어? 야, 둘 뭐노?
매운맛 대결.
짱배야, 먹는 속도가 느리다.
<laughs> 초반에는 이 버터 갈릭 소스를 이용해서 고소함을 느끼면서 페이스 조절을 하는 것이지.
아, 나름 전략이 있구만.
야, 짱배, 니 진짜 매운 거 못 먹잖아. 괜찮나?
아, 근데 이게 매운데 중독성이 있다. 한입 먹어볼래?
아, 야, 그 내 강호이가 자기 동기랑 이 소개팅 시켜준다 해가지고 내가 한번 거기서 밥 먹지 싶다.
어?
어?
소개팅! 형도 패배를 인정하고 가서 빙수나 먹고 오시지 그래.
그건 네가 하고 싶은 거겠지. 짱배야, 나는 벌써 이제 내 조각이다.
지금은 어깨가 으쓱하세.
아따, 치킨도 맛있고 대결도 재밌네.
좋아, 마음껏 방심해라.
야, 짱배 무리하지 말고. 무리는 하지 말고. 내가 밖에 갔다 올게.
아, 잘 떴나?
갔다 올게.
네. 슬슬 한계가 오나 보구만.
아니다. 버터 갈릭 소스 나에게 힘을 줘.
짱배야, 음료수 먹고 싶지?
정신공격은 반칙 아이가.
근데 이게 짜오가 약간 자만추 스타일이라서 소개팅에 크게 감흥은 없었던 것 같아.
야, 내 생각해서 소개팅 연결도 해주고 고맙다 진짜. 애들이 맛있게 먹길래 굽네 불금치킨 한 마리 시켜놨다. 맛있게 먹어라.
아, 고맙다고 치킨을 보내줬어. 아. 짜오.
강호이, 그 옷을 최대한 깔끔한 게 좋겠지?
아, 짜오, 근데 그게 지금
아, 좀 너무 꾸민 느낌이 좀 그런가? 아, 너 거꾸로 해볼게. 오케이?
아니, 소개팅 한번 하는데 뭐 왜 이렇게 들떠 있는 거야? 이런 숙맥 느낌이 모니터를 뚫고 나거든요, 이게. 이러니까 짜오가 안 되는 거야. 아, 짜오 지금 상황이 이게 썩 좋지가 않다.
여보세요?
다니야.
강호, 그 소개팅 짜오님 만나나 볼까?
아니, 갑자기 왜 생각을 바꿨노?
영상 보면 좋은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알아가다 보면은 남자로 보이고 그러지 않을까?
짜오가 진짜 좋은 사람이거든. 역시 진짜 진국은 모니터를 뚫고 이게 느껴지나 봅니다.
전 유튜브에 내로라하는 매운 음식들 다 먹어봤습니다. 이제 웬만한 매운 음식들은 내성이 생겼단 말이죠. 짱배 같은 맵찔이한테 제가 질 리가 없습니다.
페이스 올린다.
근데 짱배랑 그렇게 치킨을 먹고 있으니까 맛있다를 넘어서 그 뭐랄까 즐겁다? 이런 기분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마 편집으로 지친 짱배도 좀 그런 기분을 느끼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페이스가 급격히 떨어졌네, 진일이 형. 이대로 무너지나요?
아, 짱배야. 아, 솔직히 너무 맵다.
형도 맵지?
아, 우리 무슨 부로 할까?
무승부! 무승부 인정! 형과 나의 매운맛 대결은 무승부다!
이거 한 개는 살 발라가지고 밥이랑 볶아서 같이 우리 볶음밥 만들어 먹고 나머지는 맥주 한 캔 콜!
오케이, 콜! 다른 형들도 부르자!
아, 이제 먹어도 되나?
좀 부르면 좀 와라.
와, 맛있겠다. 야, 맛있는 냄새 난다.
애들이 치킨 사서 밥은 내가 볶고 있다.
야, 그러면 내 지금 치킨 한 마리 오고 있는데 그거 우리 같이 먹자.
오예! 공짜 치킨이 3마리.
오! 아, 그거 뭐 짜오나 아까 보니까 뭐 소개팅 한다더만.
아, 내가 오늘 한 명 주선했다.
어?
아, 짜오 여자 만난다. 혼자 불금 제대로 즐기네.
아, 짜오야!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다니야. 어? 어? 아니, 다니야, 뭐 갑자기 왜 못 만나겠다는 거야?
아니, 나 지금 나가기 전에 짜오님 인스타 좀 봤는데 그 요즘 수염을 좀 기르시나?
어. 짜오 수염 기르는데 멋있지 않나?
아니, 나 수염은 좀.
아니, 남자들은 원래 다 수염이 나. 수염 왜?
아니, 그 삼각지 장기바지 복실복실 막 그건 내 취향 아닌데?
야, 근데 원래 위에가 비면 막 밑에 채우고 싶고 원래 다 그런 거야. 야, 짜오 지금 한번 만나봐봐 진짜.
나 그냥 방송으로 볼게. 미안.
아, 수염이 왜? 아.
일할 만큼 했다.
아니, 니 또 왜 이렇게 꾸몄는데?
아, 이거 꾸안꾸 컨셉이다. 꾸안꾸 컨셉.
야, 다행이다. 니 이렇게 갔어도 잘 안 됐을 것 같아.
아, 근데 목도리까지 하고 다 했는데 멋있게.
진짜 잠깐만. 설마? 어? 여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 소개팅 다시 한대?
아니, 불금치킨 배달 왔다. 와, 이제 한번 먹어보자 우리.
아, 맛있겠다.
와우, 와우.
야, 이게 불금치킨이구만.
맛있다. 막 생각해 엄청 맵긴 하네. 굽네 볼케이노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다.
그럼 난 맵찔이니까 여기 시카고 피자 위에 올려서.
나 볶음밥을 한번.
맛있어 보여, 맛있어 보여.
오, 야, 아, 이거 소스 맛이 아까 전에 오매불맛 소스 그거 볶음밥에 넣었는데 와, 진짜 그 파는 볶음밥 맛이다.
그래?
와.
그러면 나는 이 볶음밥을 시카고 피자 위에 올려서.
에이.
<laughs> 다 올려.
오.
와.
오.
아, 에그타르트는 못 참지.
오. 오. 맛있나?
사이다랑 같이 먹으니까 매운맛이 확실히 덜하다.
진짜 이거 먹었으면 훨씬 덜 매웠을 것 같은데.
그러게.
근데 나는 이 약간 청양고추 칼칼함이 좋네. 이거를 딱 요래가지고
오.
오메야.
소스를 싹.
아, 거기다 이걸 세다.
와우, 많이 부었는데.
와, 이거 진짜 먹는다고.
야.
야, 강호 형이 진짜 매운 거 잘 먹긴 잘 먹네.
와.
아니, 나랑 진이랑은 이거 먹는다 죽을 뻔했는데.
오.
아니, 진짜는 약간 먹을 만한 정도지 않냐?
아, 우리 둘이서 매운맛 대결했는데 아름답게 무승부로 끝났다.
짱배 같은 맵찔이랑 무승부라고? 니 많이 늘었나 보네.
나 이제 김치도 안 씻어 먹는다고.
와, 대단하다.
김치를 안 씻어 먹어?
야,
짱배를 이길 수 있었냐고요? 그렇죠. 근데 무승부로 끝나고 짱배가 기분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걸 보니까는 저도 기분이 좋았고 다 같이 좋은 게 이기는 거 아닐까요?
여자보다 우리랑 노는 게 좋지?
아.
너무 단호한데.
에이.
이 소개팅이 안 됐다고 해서 섭섭하지 않습니다. 이 친구들이랑 놀면 이게 불금이지 뭐 있어 이게? 안 그래요 여러분들? <laughs>
짜오.
왜?
니 면도 하려고? 야, 수염 길렀던 거 아깝게.
근데 여자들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아, 야, 그거는 그냥 한 명의 취향이라니까. 그리고 그때는 니는 수염보다는 사진이 문제였다, 사진이.
아, 그런가?
아, 그래. 니 길러로 멋있다 했다. 진짜 더 길러라, 더. 더 길러야 된다, 니는.
더?
그래, 더.
아, 오케이. 뭐 이래는 가면 더 길러보자 그래.
그래, 이렇게 길러야 된다니까. 니 멋있다니.
그래, 길러보자. 여자 만나봐야지.